자, brains are expensive in terms of energy, in terms of 가 뭐뭐라는 점에서 비싸대, 씨발 얘네가. 에너지의 관점에서 보면 졸라 돈이 많이든데20% of the c a o r e s we consume. 옛날에 한 번, 아니 안 했어. 우리, 우리가 소비하는 20%는 our use, 사용되어진데, to power, 힘을 대는데, the brain, 뇌를. 이거 어저께, 옛날에 한번 봤던 질문이다. 어제 했어. 비슷하네 So brains try to operate in most energy efficient way as possible. 이거 어딨 어, 가장. 아, 우리 문제 풀었나? 안 풀었나? 우리 풀었을 거야. 오케이. Okay. 이거 이거 하고 나서 풀었어. So brains try to operate는 작동하려고 노력하는데 가장 에너지 효율적인 방법으로 가능한. and that means 그것은 의미한데 processing only the minimum amount 이거 시험에 여기, 이거 나오겠네요 그죠 최소한 양의 정보만 처리하려고 노력한대 from our senses 우리의 감각으로부터 that we need to navigate the world 다시 and that means the process only minimum amount of energy from our senses that we need 내비게이터 이렇게 발르면 되겠네요. 오케이. 중요한 건 없어요. Neuroscientists weren't the first to discover that 데디아를 발견한 첫 번째 사람들이 아니래. 얘네가 uh, Fixing your gaze on something. 뭔가를 쳐다보고 있는 것은 It's no guarantee. 고장이 없대 of seeing it. 그것을 그 시성을 여기서 Fix가 고정하다야 게이스가 쳐다보는 거야. 뭔가를 고정해서 쳐다보는 것은 is no guarantee. 보장이 아니라 뭔가를 보는 것에 대한. 멍 때리고 있을 수 있는 거야. 문법 문제 없어, 얘들아, 지금. 빈칸 문제. 36번이 ABC 순서 문제였구나. 자, musicians figured this out long time ago. 만약에 하면 이게 문장 삽입. 문제구요. 마술사들이 알아냈대 이것을 졸라 오래전에. By directing your attention, by 아이 이제 뭐 뭐함으로써 네 관심을 향함으로써 they perform tricks with their hands in full view. 그들은 행한다 속임수를 in full view 다 보이는 데서 손으로 눈을 이기는 거야. Their actions should give away the game. give away 다밑줄 치고 이거는 기브웨이 아기브 a 이가 여기서는 포기하다라는 소리야 주다 길을 뚫다 내주다 그러니까 내준대 게임을 속임수를 여기서 게임이 가리키는건 트리이야 but they can rest assured 그들은 확실히 줄수 있대 보장할 수 있대 that your brain processes only small bits of this visual scene 네 뇌가 처리한다는 것을 오직 작은 부분만 보이는데. This all helps. 이 모든 것은 도와준대. explain, 설명하는 것은 prevalence. prevalence가 우세함이야. 널리 퍼짐. 어, traffic accidents. 이거의 우세함을 설명한대. in which, 어, 문자, 문법은 이거 중요하겠네. where로 바꿔대고요. 어디냐면, driver, he, pedestrian. 어떤 사고냐면, 운전자가 때린데 아, 친다, 보행자를 in plain view. 멀쩡히 보이는 데서 안 보이는 것도 아니야. 멀쩡히 보이는 데서 그냥들이 받는 거야. Or collide 아니면 충돌하다. With the cars 차들과 함께 directly in front of them 그 앞에 있는 애들하고 충돌하는 걸 설명한대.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 the eyes are pointed at the right direction 눈은 제대로 된 곳을 향하고 있대. But the brain isn't seeing what really out there 그런데 뇌는 보고 있지 않대. 거기에 뭐가 있는지를. 눈은 보고 있고, 뇌는 딴 생각 하는 거야. 괜찮나 보세요? 문장 삽입도 괜찮고요. 빈칸도 괜찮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문제가, 봐. 제일 중요한 이 주제문이 이거야, 여기. 여기요. 여기요. 뇌는 에너지 효율적이기 위해서 가장 최소한의 양만 처리한대. 그래서 멀쩡히 보고 있다가 차도 막 애들, 사람들 치우고 들이받고 하는 거야. 눈은 보고 있지만 뇌가 처리 못 하는 거야. 그래서 미니멈 동그라미 치고요. 그 정도.